이천이십육 년형 BMW 이십팔은 미래형 스포츠카의 감성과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고성능 하이브리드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로 운전자에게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감각적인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한다. 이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전동화 시대를 더 높은 단계로 끌어올린 모델로 평가되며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효율성까지 모든 요소가 이전 세대보다 한층 진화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천이십육 년형 이십팔은 더욱 견고해진 차체 구조와 새로운 전기 모터 조합으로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동시에 브랜드의 특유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만들어낸다. BMW 아이에이트의 외관은 한눈에 보기만 해도 공기 역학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라인들이 돋보인다. 전면부의 얇고 날카로운 헤드램프는 레이저 라이트 기술을 기반으로 더욱 깊고 강렬한 인상을 준다. 부드럽게 흐르는 실루엣과 낮은 차체 비율은 스포츠카 특유의 다이내믹함을 보여주며 뒤로 갈수록 넓어지는 형태는 안정적인 주행을 예고한다. 사이드에 적용된 유려한 공기 흐름 채널은 공기 저항을 줄이며 동시에 냉각 효율을 높여 성능 향상에 기여한다. 도어는 고급스러운 가벼운 구조를 바탕으로 위로 열리는 스커트 도어 방식이 유지되어 이십팔만의 상징적인 특징을 이어간다. 전체적인 바디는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차체 강성은 더욱 뛰어나면서도 무게는 낮춰 기민한 드라이브를 가능하게 한다. 내부로 들어가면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러운 감성이 확연히 느껴진다. 운전자 중심으로 디자인된 콕핏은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고 새로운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더욱 선명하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한다. 고급 가죽과 재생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친환경 모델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도 비엠더블유의 프리미엄 감각을 잃지 않았다. 시트는 스포츠카답게 양쪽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형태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이나 와인딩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는 착좌감을 제공한다. 실내 조명은 상황에 따라 색상이 바뀌는 ambient light가 적용돼 기술적이고 감각적인 분위기를 완성한다. 이천이십육 BMW 아이팔의 심장인 powertrain은 한층 향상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성된다. 전기모터 출력이 강화되었고 배터리 용량 역시 늘어나 전기만으로 주행 가능한 거리가 더욱 길어졌다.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시스템은 즉각적이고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하며 전기 모드에서는 정숙하고 섬세한 주행이 가능하다. 두 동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어느 속도 영역에서도 끊김없는 파워 전달을 보여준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비엠더블유가 오랜 시간 다듬어온 드라이빙 감성이 살아나며 차량이 스스로 운전자의 의도를 예측하는 듯한 민첩함과 정교함을 전달한다. 고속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차체 균형과 정확한 조향성은 운전자에게 강한 신뢰감을 준다. 배터리 효율 및 충전 기술 역시 더욱 발전했다. 고속 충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을 충전할 수 있으며 일상에서의 전기 모드 활용도를 크게 높여준다. 전기 주행과 가솔린 엔진의 절묘한 조합은 연비 향상을 가져오며 도심 주행에서도 높은 경제성을 유지한다. 또한 비엠더블유의 최신 에너지 관리 시스템은 상황에 맞춰 최적의 동력 배분을 자동으로 조정해 성능과 효율 모두를 잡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주행 보조 기술과 안전 시스템은 비엠더블유의 최첨단 기술이 아낌없이 적용됐다. 반자율 주행 기능은 고속도로와 정체 구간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과 능동형 안전 패키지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사고 위험을 최소화한다. 또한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유지하고 스포츠 드라이빙에서도 안정적인 차체 제어가 가능하도록 돕는다. 이천이십육 비엠더블유 이십팔은 단순히 멋진 외관과 고성능을 갖춘 스포츠카가 아니라 전기와 미래 시대로 들어서는 비엠더블유의 상징적인 모델이다. 강렬한 디자인, 수준 높은 주행 감성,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차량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진다. 하루 일상에서 조용하고 편안한 이동이 필요할 때나 주말에 감성적인 드라이브를 즐기고 싶을 때 모두 완벽하게 대응하는 차량으로 미래형 스포츠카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이다. 비엠더블유가 오랜 경험과 기술력으로 완성한 이천이십이 알은 단순한 모델 변화를 넘어 전동화 스포츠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더욱 특별한 주행 경험을 약속한다.